자, 근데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직육면체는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있거든.
그럼 하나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하면
하나 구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구했으면 두 배 하면 이거를 합친 게 되거든. 여기를 구했으면 두 배 하면 이 뒤에 거랑 합친 것이 돼. 요 옆면을 구하면 얘 얘랑 합친 것이 두 배 하면 얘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육하고 칠하고 구가 있잖아. 요렇게 곱해. 육, 칠에 사십이.
사십이,
요렇게 곱해. 칠, 구, 육십삼.
육십삼,
요렇게 곱해. 육, 구, 오십사.
오십사
이렇게 해서 두 배 하면 바로 겉넓이가 된다 이 말이야.
곱하기
알겠어? 음.
그러면 백오에다 오십사를 더하면 백오십구, 백오십, 잠깐만 제가 그 삼백십팔.
백오에다가 이게 백오에다가 백오십구, 이 곱하기 백오십구, 삼백십팔.
네.
어, 답은 삼 번. 그지? 이렇게 되겠지. 알겠어?
넵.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 빠르고 편하다. 직육면체의 겉넓이. 자, 그런데 이십삼 번을 한번 봐. 이십삼 번. 이십삼 번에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자, 이 직육면체인데 완전히 직육면체가 아니지, 그지? 속으로 파져 있지? 자, 그런데 얘는 뭘 구하라 했냐면 겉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겉넓이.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축구공이 있어, 축구공이. 바람이 빠져 있어. 도현이가 깔고 앉았더니 축구공이 안으로 쑥 이렇게 들어갔어.
세상에.
이렇게 푹, 어?
잘린 것 같은데.
쑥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눌렸어. 들어갔어. 축구공의 껍질에 변화가 있어, 없어?
있어요.
넓이가 변화가 없지, 그지?
없어요.
속으로 들어갔을 뿐이지 겉넓이는 변화가 없지. 부피만 변했지. 속으로 들어갔으니까 만약에 그 안에 무, 물이 채워져 있다면 어떻게 짜버리면 물이 튀어나가겠지, 그지? 부피는 변하지만 껍질의 그 겉넓이는 변하지 않아. 얘가 바로 그거야. 알겠어? 자, 이렇게 주먹으로 여기를 퍽, 야 임마 안 봐? 주먹으로 여기를 퍽 치면, 어?
지
퍽 들어간단 말이야. 푹 들어가지만 껍질은 겉넓이는 변하지 않아.
철이면.
자, 그걸 알 수 있어. 자, 요 부분의 넓이 있잖아. 요 부분의 넓이, 그지? 요 부분의 넓이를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야. 얘랑 얘랑 원래 같았거든. 그지? 자, 여기다 갖다 채웠어. 자, 그 다음에 요 바닥에 있는 넓이 있지? 바닥에 있는 요 넓이를 요 위에다 채웠어. 딱 맞지, 이거? 그지? 딱 맞지? 그 다음에 여기 뒷면에 여기 있잖아, 여기, 그지? 여기 뒤에 있는 얘. 얘를 갖다 여기다 채워버리라고. 이렇게 채워버리면 겉넓이는 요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원래 있는 직육면체의 겉넓이랑 똑같다는 거지. 그지? 이렇게 속으로 잘라낸 직육면체의 겉넓이나 원래 처음 있던 직육면체의 겉넓이나 똑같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여기 길이가 여기 막 삼이 있고 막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거 전체는 오하고 오하고 여기서 이까지는 얼마지? 요게 사에다가 요게 사니까 여기 팔이다. 그지? 오하고 오하고 팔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야. 원래 큰 직육면체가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가 맞지? 그지?
네.
맞아? 자, 그래서 겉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두 배에 뭘 하냐? 곱하면 이십오, 곱하면 오, 팔에 사십, 곱하면 오, 팔에 사십 이렇게 되네. 그래서 두 배에 이거 얼마냐면 백오인가?
오,
어, 그래서 이백십이다.
이백십이.
이백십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겉넓이. 알겠어? 자, 대신에 이건 <coughs> 직육면체 모양을 잘라냈어야 돼. 어슷하게 자르는 건 안 돼. 어슷하게 자르는 건 안 돼. 알겠어? 수직으로 직육면체 모양이랑 똑같이 이런 식으로 깍두기 잘라내듯이 잘라냈을 때만 이 방식이 통하는 거야.
아,
알겠지? 실제로는 이런 것도 있어. 자, 저거는 입체적이니까 부피지, 그지? 평면적으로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자, 이게 다 여기 다 이렇게 직각이야. 이거 직각. 응? 직각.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십이래. 근데 이 도형의 둘레를 구하래. 둘레를. 이 도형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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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레를 다 구하라는 거야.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게 어디냐면 여기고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이거 둘레 구하면 돼. 두 개 더해서 두 배 하면 된다고. 이, 팔에 십육, 삼십육인 거지. 이놈의 둘레는 삼십육이란 말이야. 이 둘을 더해서 두 배 하면 된단 말이지. 직사각형 둘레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맞지, 그지?
네.
입체적으로 겉넓이를 구하는 거나 평면적인 이런 도형의 둘레를 구하는 거나 이게 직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려져 있으면 이게 몇 토막 나도 상관없어요. 막, 막 이렇게 복잡하게 나고 복잡하게 잘라놓고 이 조건을 하나도 안 줘. 여기가 얼마인지 여기가 얼마인지 하나도 안 알려줬어. 어?
저거 두 개 아니고.
그래도 둘레는 이거란 말이지. 변하지 않아. 왜냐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 다 잘라버려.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 이거 똑같은 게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여기. 자, 여기는 여기랑 같고 또 여기는 여기랑 같고 여기는 여기랑 같아. 다 이 부분을 도려내서 여기다 갖다 붙여버리면 그냥 큰 것의 둘레랑 똑같단 말이야. 넓이를 이렇게 구하면 안 되겠지, 그지? 얘도 마찬가지야. 부피를 이렇게 구하면 안 돼, 그지? 그러나 이 상태에서는 겉넓이를 원래의 겉넓이랑 같다고 해도 되고 이 상태에서는 둘레를 원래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해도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네.
자.